계획에서 반영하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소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희가 제주도 어디 모든 분들에게.
첫 번째 개요입니다. 입지 선정 타당성 조사를 어, 아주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수행했으며 검토위원회에서 유월 십육일까지 연장해서 검토하고 있습니다. 계획 평면도입니다. 지금 현재는 예비 타당성 기준의 계획 평면도가 되겠습니다. 사업기간은 십칠 년에서 이십오 년까지고 총 사업비는 사 점 팔칠조 원입니다. 경제성은 비씨가 일 점 이삼으로 해서 경제성이 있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어, 시설 개요는 활주로 삼천이백 미터, 유도로 두 번, 어, 부지 규모는 약 백오십만 평이 되겠습니다. 제주공항은 단일 활주로로 운영되는 전 세계 공항 중 두 번째로 혼잡하며 특히 김포 제주 노선은 전 세계에서 가장 혼잡한 노선이기도 합니다. 이용객의 편의와 안전 확보 측면에서 제이 공항 건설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기존 시설 현황입니다. 현 제주공항 시설로는 장래 항공수요, 뒤에도 좀 말씀드리겠지만 사천, 연간 사천백만 명의 수요를 처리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체도 발생되고 여객의 서비스 수준도 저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 자료는 십육 년, 어, 오 차 공항개발 중장기 종합계획에 나와 있는 규모와 수용 능력입니다. 활주로 연간 십칠만의 여객 터미널은, 어, 이천육백만 명 수용할, 어, 규모이고 현재는 지금 이천구백만, 연간 이천구백만의 여객 수요를 처리하고 있는데 상당히, 어, 한계에 다다른 상황입니다. 십삼 년 팔월서부터 십오 년까지 해서 사전 타당성의 수요와 연구 검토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를 토대로 십오 년 십일월에 입지 및 건설 방안을 발표하였고 예비 타당성이 십육 년 일 년 동안 이루어졌습니다. 작년 유월서부터 십일월까지 입지 선정 타당성 재조사를 수행했고 작년 십이월서부터 기본계획 착수해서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 사업 추진 절차에 있어서는 사전 예비 타당성을, 어, 거쳐서 지금 기본계획 수행 중에 있으며 기본계획이 완료되면 고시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 이후의 단계도 각각의 설계 단계와 건설공사 단계가 있어서 일부 내용들은 조금씩 변형이 될, 변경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항공수 예측입니다. 십사 년의 사전 타당성 시에는 여객 수요를 국내선, 국제선으로 나눠서 모형식을 적용해서 항공수요를 산출했습니다. 십칠 년의 예비 타당성에서는 여객 수요를 내국인과 외국인으로 구분해서, 어, 모형식을 적용해서 산출했습니다. 기본계획 시에는 예, 이 두 가지 연구에 대해서 장점은 결합하고 단점은 보완해서, 어, 그러한 모형을 적용을 했고, 또 제주공항은, 어, 타공항과 틀리게 국내선의 외국인 수요가 비중이 좀 큽니다. 그런 것들을 잘 반영해서 수요 추정을 했습니다.
어, 연도별 수요 추정 결과입니다. 어, 목표 연도 결론적인 걸 먼저 말씀드리면 국내선의 경우에는 내국인 삼천사백만, 외국인 삼백육십만 해서 약 삼천팔백만 명, 국제선은 내국인이 이십사만, 외국인이 이백구십만, 삼백십만, 총 합계 사천백만입니다. 이 수치는 사전 타당성의 항공수요 결과보단 좀 낮고 예비 타당성의 항공수요 결과보단 약간 높은 수치가 되겠습니다. 활주로, 어, 배치 대안 선정인데 여기 지금 이 공항, 어, 지역이고 지금 저 원안이나 대안 모두, 어, 항공기 정밀 접근하는 진입 표면상의 장애물은 없습니다. 소음, 소음이라든지 환경이라든지 편익 가구라든지 공사비 뭐 이런 것들 위주로 해서 좀 검토를 해보았습니다. 종합평가 결과입니다. 각 항목별 민감도 분석을 통해 최적의 대안을 선정했습니다. 종합분석 결과 원안이 활주로 배치 대안 중 가장 우수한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원안이라면 당초 사타 에타에서 잡은 위치입니다. 지금 네 가지 주요 인자 같은 균등 분포로 해서 이십오 퍼센트씩 해서 똑같은, 어, 가중치로 뒀을 때 일 위고 검토 사만이 이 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소음을 더 비중을 둬서 해봐야, 해보는 개념으로 해서 이렇게 가중치를 더 줬을 때도 차이는 좀 줄어들지만 원안이 더 유리한 것으로 평가되었고 편익 가구나, 어, 환경성 다 검토해봐도, 어, 원안이 더, 어, 우수한 걸로 지금 분석이 됐습니다. 그 원안에 대한, 어, 현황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활주로고 양쪽이 노란색이 진입 표면입니다. 항공기 정밀 접근하는 진입 표면상에는 아무런 장애물이 없습니다. 여기 뭐 산이 하-, 아, 오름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진입 표면 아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하도리 철새 도래지가 있는데 활주로 끝단으로 약 팔 킬로미터 이격돼 있습니다. 어, 하지만 철, 철새는 한 백여 미터 내외에서, 어, 비행을 하고 항공기는 진입 표면보다도 더 위인 보통 활공각 삼 도로, 어, 착륙을 해서 약 사백구십사, 오백 미터의 상공에 있기 때문에 이 고조차로 인해서 철새 조류 충돌의 위험은 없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어, 서쪽 지역이죠. 어, 정석비행장 방향으로 오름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대왕산, 대수산봉까지 해서 한 십여 개 오름이 있는데 이쪽으로 바다 쪽으로 선회 비행을 하게 되면 요거는, 어, 비행 절차상 문제 안 되고요. 대수산봉은 장애물이 좀 되지만 절치 없이 비행, 어, 비행 절차 수립이 가능해서 절치가 따로 필요 없게 됐습, 어, 없게, 예, 분석할 수 됩니다.
오름 절치 안 하는 게 맞아, 맞지?
예, 맞습니다. 예.
예, 지장 찍고 가셨어.
예, 지장 찍겠습니다.
낭비오름, 낭비오름 반까지 싹 잘라줘보면 되는 게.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건 소음, 소음 영향도입니다. 예. 소음 최소화를 위해서 바다 방향 쪽으로 이륙하는 거를 주방향으로 잡아서 그 다음에 남쪽에서 남쪽으로 이륙하면 바-, 북쪽으로 올라가게 선회하는 개념을 해서 소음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어, 계획을 했습니다. 요, 지금 이 그림은 제주도 관리보전지역 검토 결과입니다. 지금 저 원안의 시설 부지고 좀 여기 상부에 빨간색이 절대 보전지역입니다. 여긴 수, 숨골이고 여긴 오름지역 대수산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요 일 등급 지하수 수자원 보전지구가 있는데 여기 일 등급인데 이천십육 년에 지정이 돼서 이렇게 일 등급으로 지정이 돼 있는데 이건 뭐 지하수가 용출되는 그런 것이 아니고 재저류지, 저류지, 예, 저류지입니다. 여기 물길이 이렇게 있어서 중간중간 저류지 해서 재관련성 저류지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환경부 출처에서 국토환경성 평가지도 검토 결과입니다. 일 등급 지역은 이렇게 세 군데 있는 거를 피해서 자리가 정해져 있고 여기 숨골도 똑같이 있는데요. 그리고 대체로 사, 오 등급이 주류가 되겠습니다. 또 저 수도정비 기본계획 변경에서 이 공항의 상수공급계획을 반영해서 기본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에 오천 톤을 추가 증설하는 것으로, 어, 계획을 해서 저희 뭐 거기에 맞춰서, 어, 계획을 하겠고요. 하수처리 시설은 기본계획 변경에서 제이 공항의 하수처리는 공항 내 자체 처리하는 걸로 계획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공항에서 자체 처리하는 계획으로 자체 설치하는 걸로 계획 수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토지보상 절차입니다. 토지조사나 물권조서 작성을 통해서 사업 인정과 고시를 통해서 보상이 이루어지는데, 보상할 때는 공람 공고, 감정평가, 어, 협의해서 추진해서 소유권 이전이 되겠습니다. 어, 이게 협의가 불성립 시에는 지방토지수용위원회를 통해서 수용 재결을 하고, 이 또한, 어, 어, 불복 시에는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이의 재결을 통해서 보상이, 어, 협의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것도 마지막 단계는 행정소송까지 있겠습니다. 어, 주변 지역 지원 방안의 예시가 되겠습니다. 어, 소음 피해 최소화, 이주단지 조성하고 소음 피해 가구 보상 및 대책 사업입니다. 방음시설이나 냉방시설, 전기료, 수신료 지원 등이 있습니다. 주민생활 지원으로는 주거 환경의 개선 및 건강대책, 교육 환경 개선 및 일자리 제공 등이 있습니다.
공공시설 지원은 장기 미집행도로 개설 및 가로경관 정비, 근린공원 및 보건복지시설 조성 등이 있습니다. 지역개발 지원에 있어서는 상생발전을 위한 공항경제권 구상, 주민소득증대 및 소득창출 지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편입주민 지원 방안, 어, 세부적으로 보면 편입주택 이주 방안, 편입토지 보상 방안, 축산농가 이주 방안, 묘지 이장 방안에 대한, 어, 검토를 했고, 배후도시 조성, 광역교통적, 어, 교통체계 확보 방안, 주민지원 및 소득 창출 지원 사업, 기반시설 지원 사업 등을, 어, 구상을 했습니다. 다음은 지역 주민 건의사항입니다. 어, 이 건의사항이 어느 한쪽에 다 있는 게 아니고 단계별로 좀 있습니다. 사업 시행 전이나 공사 시행 중에 어떤 건의사항에 해당하는 것은 토지 수용, 이주대책, 피해보상, 주민 참여, 주민 생계대책 관련된 건의사항이 있었고, 그 다음에 건설이 완료돼서 공항 운영 중에는 운영 중 피해보상, 주민 참여, 소득 창출, 주민 생활 지원에 대한 또 건의사항이 있었습니다. 또 장래 계획 관련해서는 주변 개발 계획, 지역 특화 물류단지 조성, 농어촌 개발 등이 있습니다. 주민소통센터로부터, 어, 주민사항을 좀 십육 년부터 십팔 년까지 한 이백 건에 해당하는 그 건의사항을 저희가 입수를 했고요. 그거를 비슷비슷한 내용들은 다 합쳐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약 삼십여 가지로, 어, 요약 정리가 됐는데요. 대체로 다 얘기해 볼 수는 없고 몇 가지를 한번 보시면, 제이 공항에 편입되지 않는 인근 부지에 이 공항으로 피해가 우려가 되므로 수용해달라는 의견도 있었고요. 또 혼인지 보존과, 어, 관광산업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다. 공항 소음으로 인한 축산농가 양어장에 대한 보상, 보상이 필요하다. 온평리 공동묘지 이전이 필요하다. 제이 공항 부지 내 토지 보상 시 양도세 감면 방안이, 예, 강구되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얘기도 있었고, 그다음에 마을 발전 사업, 숙원 사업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 어, 공항 운영 시 지역 주민, 어, 지역 주민을 우선 채용해달라라는 의견도 있었고요. 집중호우에 따른 상습 침수구역 해소 대책을 강구해달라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다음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사 년째에 따른 주민 피해 및 재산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지원 대책이 필요하겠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지자체 지역 주민과 적극 협의해서 지역경제에 이바지하는 지원 방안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